야, 평방궁수가 30만이 나온다고? 현란 평방이? 아니 근데 이 캐릭이 아이템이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, 여러분. 레이드 세트이랑 현란이랑, 그리고 제가 저번에 무기 15강까지 원트로 갔던 거랑 이 자리에 평방 넣으면 되고, 공명한 수정, 파나, 박어, 만화경류, 현란궁수 이 자리에다 이제 끼면 되긴 하거든. 자, 일단 평방을 먹어보고 허수아비에서 조금 연습한 다음에 레이드 한번 진짜 바로 가볼게요. 자, 평원방랑자 맞지? 1 1 4 1 1 3 1 1 5 2. 이거라는 거야? 콤보가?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이거를 다시 바람 이거 밑에 스택을 다 채우고 똑같이 반복을 해라. 뭐 그 뜻인가요? 뭐 그렇게 하라는 건가? 그리고 여기 살짝 무빙 친 다음에 다시 1 1 4 1 1 3 1 1 5 2. 그리고 살짝 무빙 때려놓고 다시 1 1. 요거야? 2번은 그냥 최대한 덜 쓰고. 여기 파티 여러분들 어때요? 아, 근데 힐러가 껴있네. 그냥 한번 그냥 연습 한번 해볼까? 야, 여러분 냉정하게 봐봐. 진짜 내가 이거 컨 얼마나 진짜 못하는지 잘하는지. 아니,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지금? 아, 잘못 썼다. 아, 야, 이렇게 엉켜버리네. 엉켜버린다 이게. 이거 한번 밀려나 볼게요 여러분들. 이명. 금방 달라붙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야, 뭐 어렵진 않다 궁수. 만약에 그 바람물결이 밑에 그게 안 채워지면은 그냥 3번으로 땡기면 되겠네. 한 두 번 정도 갈겨가지고. 와, 오, 1등. 이게 평방궁수? 자, 출발해볼게. 아니, 들면은 뭐 좋은 거고, 근데 내가 여기 팟에서 들어가잖아? 그러면은 뭐 나보다 실력 있는 궁수 유저분들은 무조건 들어가겠지. 이번 판은 좀 검술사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다. 야, 궁수 새롭네. 아, 존나 새롭다. 이렇게 뭔가 순위권에 들어간다고 하니까. 그다음에 이번에 궁수 그 10% 딜 버프 먹은 게 되게 컸나 보다. 그것도 은근히. 들어가자마자 이속 비약 빨고 바로 때려야겠다. 이거는 쓸 필요 없고. 야, 왜 안 와? 좀 채워주고. 아니, 궁극기도 되게 잘 차네. 궁을 먼저 캐야겠다 그냥. 자, 과연 한 번만 더 해보자. 이거 3.4랑 3.32. 야, 잘린이 이형을 다시 끼고 한번 해볼까? 아니, 다른 분 모집해보자.
어? 아, 이분은 센가 보다. 제가 20만 쳤네요, 여러분들. 아까부터 치니까 계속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, 야, 궁수가 이제 장궁 화법이랑 비슷하냐? 물론 여기 라인은 검술은 뭐 건들 게 아니니까 뭐 그렇다고 친들, 궁수 많이 올라왔다, 여러분들. 그래도.